싱글 메뉴바에서 공구 길이 체크 기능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공구 길이 체크 기능은 연산된 toolpath가 NC 작업을 위해 필요한 최적의 공구 길이가 얼마인지 체크해주는 강력한 기능입니다. NC 작업에서 공구 길이가 중요한 이유는 공구를 짧게 할수록 절삭력이 좋아져서 가공품의 품질이 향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toolpath를 살펴보면 공구 길이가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공구 길이를 적용하기 위해 여러분은 수많은 클릭을 해야 했지만 GENESIS에서는 적용 버튼만 눌러주면 알아서 공구에 맞는 shank와 holder를 조립하여 shank 및 holder에 충돌되지 않는 최적의 공구 길이를 적용시켜줍니다. 이렇게 적용된 결과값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표로 표시가 됩니다. 이처럼 GENESIS에서는 직관적으로 공구 길이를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GENESIS에서는 멀티로 공구 길이를 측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프로젝트를 drag and drop으로 등록해 주신 후 적용 버튼만 누르면 하나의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프로젝트도 한꺼번에 측정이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작업 시간을 줄여주고 효율을 향상시켜줍니다. 공구 길이 체크 기능으로 여러분의 작업 효율을 향상시켜 보세요. 감사합니다.